우와.
왕, 진짜 이쁘다. 어찌 살 수 있나요?
내년엔 어버이날 선물로 이거 딱이야.
구매처 알려주세요. 당장 달려갑니다. 이곳은 영남권 최초로 지어진 미래농업 울산 농소농협 스마트팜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직접 생산한 설향 딸기는 아주 달콤하고 신선하며 맛있습니다. 딸기뿐만 아니라 유럽식 상추와 각종 샐러드도 신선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선해 보이지 않나요? 요즘 이런 유럽식 샐러드가 트렌드라고 하네요. 모든 시스템을 자동화하여 온도, 습도, 환경을 최고의 조건으로 세팅하여 최상의 품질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럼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농소농협 하나로마트에서 저렴하게 상시 판매한다고 합니다. 얼른 가봐야겠어요. 최신 트렌드 유럽식 상추 샐러드 먹어봐야겠어요. 현재 스마트팜에서는 창업농을 상대로 교육도 진행한다고 해요. 영남권 최초 농소농협 스마트농업지원센터 딸기, 샐러드 많이 구경하러 오세요.